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는 고양이의 좌측 상악견치 파절을 발치 대신 보존치료로 관리한 증례입니다. 치수 감염을 제거하고 근관을 밀폐한 뒤 레진 수복으로 치관 형태와 기능을 회복한 과정을 순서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환자는 고양이로 좌측 상악견치의 치관 파절이 확인되었습니다. 파절 양상상 노출된 치수를 통해 세균 오염 가능성이 높아 방치 시 치수염과 치근단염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 증례에서는 발치 대신 보존치료를 선택하여 근관치료로 감염원을 제거하고 레진 수복으로 형태와 기능을 회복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술전 구강소견입니다. 정면 사진에서 견치 길이와 형태의 비대칭이 관찰되고 근접 사진에서는 치관부 파절과 변연부 손상이 확인됩니다. 파절부는 치수 오염 가능성이 높아 통증과 감염 위험이 있어 방사선 평가 후 보존치료를 진행했습니다. 근관치료 전에는 치근 파절과 근단부 병변 여부를 우선 평가합니다. 또한 근관의 길이와 곡률을 파악해 작업장 설정과 기구 선택을 계획합니다. 본 증례에서는 근관치료 및 수복으로 보존이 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치료는 네 단계로 구조화했습니다. 마취 및 격리로 오염을 줄이고 근관치료에서 감염된 치수를 제거한 뒤 근관을 밀폐합니다. 이후 레진 수복으로 치관부 결손을 회복하고 마지막으로 임상방사선 추적을 통해 예후를 확인합니다. 근관치료의 핵심은 감염원 제거와 밀폐입니다. 치수강 접근 후 치수 조직을 제거하고 작업장을 설정한 뒤 세척과 성형을 통해 잔사와 세균을 줄입니다. 마지막으로 근관을 충전해 재감염 경로를 차단하는 것이 장기 예후에 중요합니다. 근관 충전 후에는 치관부 결손을 레진으로 수복했습니다. 변연을 정리하고 접착 절차를 적용한 뒤 코어를 형성해 견치의 형태와 기능을 회복합니다. 이때 변연 적합도와 밀폐성이 재감염을 줄이는 핵심이며 교합 조정으로 파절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치료 직후에는 수복물의 변연 적합과 밀폐 상태를 우선 확인합니다. 또한 주변 치은 반응과 출혈 양상을 확인해 염증이 과도하지 않은지 점검합니다. 이후 정기 추적 시점에 방사선 평가를 포함해 근단부 합병증을 모니터링할 계획을 수립합니다. 보존치료 후에는 재파절을 막기 위해 단단한 간식과 씹는 장난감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칫솔질을 포함한 구강위생관리는 치은염 악화를 줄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보호자에게 통증, 식욕 저하, 출혈, 구취 같은 이상 소견을 안내하고 이에서 사 주 내 재검 후 삼에서 육 개월 간격의 방사선 추적을 계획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견치 파절은 흔히 발치로 이어지지만 적응증이 맞으면 근관치료와 수복으로 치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공의 핵심은 근관 내부 감염을 철저히 제거하고 근관과 치관부를 모두 밀폐해 재감염을 막는 것입니다. 또한 정기적인 임상 및 방사선 추적을 통해 합병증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